이제 내가 사랑하는 임을 위해 그의 포도원에 관한 노래를 부르겠다. 내 사랑하는 이는 비옥한 언덕에 포도원을 가지고 있었네. 그는 땅을 파고 돌을 골라냈다. 좋은 포도나무를 심었고 한가운데 망대를 세웠으며 포도 짜는 틀도 만들어 두었다. 좋은 포도가 열리길 기다렸으나 들포도가 맺히고 말았네. 예루살렘 주민들아, 유다 사람들아, 이제 나와 포도원 사이를 판가름해보라. 내가 무엇을 더 해야 하겠느냐? 하지 않은 일이 무엇이냐? 좋은 포도를 기다렸거늘 왜 들포도만 열렸느냐? 이제 내가 포도원에 할 일을 말하겠다. 울타리를 걷어 그곳을 망하게 하겠다. 담을 헐어 마구 짓밟히게 하겠다. 그곳을 황폐하게 버려두겠다. 가지치기도 김도 매지 않겠다. 가시나무와 찔레가 자라게 하겠다. 먹구름에게 명령하여 비도 내리지 못하게 하겠다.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집이요 그분의 기쁨은 유다 사람들이다. 공의를 바라셨으나 피 흘림뿐이요 정의를 바라셨으나 울부짖음뿐이었도다. 재앙이 닥칠 것이다. 끝도 없이 땅을 사들여 홀로 살려 하는 사람들아, 그 땅에 더는 남은 곳이 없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많은 집들이 황폐해질 것이다. 크고 좋은 집이라도 주인 없이 덩그러니 남게 되리라. 열흘가리 포도원이 겨우 포도주 한 바트만 내고 한 호멜의 씨가 겨우 한 에바밖에 내지 못하리라. 재앙이 닥칠 것이다. 아침부터 술을 찾고 해가 지도록 포도주에 취한 사람들아, 잔치에는 수금과 하프, 탬버린과 피리와 포도주가 있으나 여호와의 하신 일은 무관심하고 그 손으로 하신 일은 거들떠보지 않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은 알지 못해 포로로 끌려가고 귀족은 굶주리며 서민은 목이 마르리라. 무덤이 입맛을 돋우고 한없이 입을 벌리리니 귀족들과 백성들, 떠드는 자와 기뻐 날뛰는 자들 모두 그 안으로 빠져 들어가리라. 사람은 낮아지고 눈 높은 자는 낮아지리라. 거만한 자들의 눈이 낮아지리라. 여호와는 공의로 드높아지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은 정의로 공경받으시리라. 그때 어린 양들은 목장에서처럼 풀을 뜯고 타국에서 온 자들도 황무지에서 먹게 되리라. 재앙이 닥칠 것이다. 속임수의 줄로 죄를 끌어오는 자들아, 수레줄처럼 죄악을 끌고 다니는 자들아, 하나님이 하시는 일 어서 보이시지. 그래, 거룩하신 분의 계획이 빨리 이루어지면 알게 되겠지. 이렇게 말하는 자들아, 재앙이 닥칠 것이다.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 하며 어둠을 빛이라 하고 빛을 어둠이라 하는 자들아, 쓴 것을 달다 하고 단 것을 쓰다 하는 자들아, 재앙이 닥칠 것이다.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총명하다 여기는 자들아, 재앙이 닥칠 것이다. 포도주에 강하고 독주를 잘 섞는 자들아, 뇌물을 받고 죄인을 무죄하다 하고 의인을 변호하지 않는 자들아, 불길이 지푸라기를 삼키듯 그들의 뿌리는 썩고 꽃잎은 흩날리리라. 여호와의 가르침을 저버리고 그의 말씀을 업신여긴 까닭이다. 여호와께서 분노하셔서 손을 들어 그들을 치셨도다. 산들이 진동하고 시체가 거리에 널려 썩은 고기처럼 되었으나 분노는 아직 가시지 않았도다. 그가 먼 나라들을 불러 모으시니 깃발을 세우고 휘파람을 불어 땅끝에서 오게 하셨도다. 그들은 번개처럼 달려오리라. 그들 중에는 지친 자 없고 비틀거리는 자도 없으며 졸거나 자는 자도 없고 허리띠나 신발끈도 풀리지 않았다. 화살은 날카롭고 활은 모두 팽팽히 당겨졌으며 말발굽은 차돌 같고 병거 바퀴는 회오리 같도다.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 지르고 젊은 사자처럼 포효하니 먹이를 움켜 숨어버리면 빼낼 자가 없도다. 그날에 그들은 성난 바다처럼 으르렁거리며 이 백성을 치리니 그 땅에는 어둠과 고난뿐이리라. 빛조차 구름에 가려 어두워지리라.